게임도 옛날에 돈 주고했기 때문에 바람의 나라, 뭐 어둠의 전설, 아 이니뭐 이런 주겠소. 울티마 온라인, 뭐 이런 거 전부 다월 정액끊고서 돈 내고서 했었기 때문에. 그죠 우리 우리 어릴 때. 그죠. 어, 어, 아, 어릴때 아니 젊을 때. 어, 돈 그렇죠. 돈내한 <laughs> 20년 전쯤에 그때 그 <laughs> 고딩 때. 고딩 때 맞아요. 고딩 때, 고딩 때 리니지 때? 한 달에 그렇지. 얼마였죠? 3만 얼마인가? 어, 2만 리니지 어, 3만 3,500원인가? 얼마였죠? 그거 어, 그래서 3만 5,000원 정도. 하나 포스인가 뭐 메가 패스인가 뭐 하여간 ADSL 뭐 같이 쓰면 할인해 준다 그래서 막 그거 쓰고 괜히. 음, 아마 어, 맞아요. 그래. 아니, 근데 20년 전에 4만 원이면 진짜 비싼 거 아니에요? 지금. 왜 비싸서 뭐 못했지못 했죠, 그때. 그때 다 PC방 걸로 했지. 음, PC방 걸리면은 이제. 아, 소회길째 님이 계셨으니까. 그때는제액결 제가 이제, 이제 집전으로 됐든맞 맞아. 맞아. 아, 에 에어, 집전으로. 에어, 에어 음, 그래가지고. 퀄리티가그래가지고 있어요. 그래지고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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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지금 지금 전화비.. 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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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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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이게 막 설치가 돼 있네. 있네. 아, 뭐또 나한테도 있었어. 저실좀 어, 주실래요? 저실좀한번어 이게 드린 게 이겁니다. 사람으로, 아니, 아니 l e 진짜 회사 처음 다니고 첫 월급 받았을 때 게임 사는 거개 신났는데 나도. 첫 월급 받고 플스 원, 플스 투 살라 그랬는데 못 샀어. 내가 군대에서 월급 모아서 풀스 3를 샀었거든요. 군대 월급을 모아서 상병 말 때까지 모아가지고 얼마였지3만 원. 근데 어 이등 어... 2등... 아 어... 병장이 한한 오만 한 육만 원 받았나? 와, 기억, 기억이 잘안 나네. 2등병이 3만 5천 원이었나? 그렇게 받았던 거 나왔는데. 3만, 4만 원인가? 3만 2등병 3만, 3만 얼마 맞는 것 같습니다. <목소리> 그죠? 기억이 안 납니다, 그게. 예, 너무 오래돼가지고. 10년이 넘어가지고요. 군대를 2004년, 2006년도에 갔으니까. 와, 진짜 10년 됐어 난민방이 1년 차야. 이제 2년 차됐 l 요 i a n Illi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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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 l

어, 핑미핑미핑미핑미하지마 아, <놀람> 아, 나... 오, 잖아 나... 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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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뭐 어디? 어 왜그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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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 Check everything. Check everything. Check Check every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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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예. 희료. 오브젝트스 네거티브. 이거 깨지면 개빡치는데 저거 크리스마스 저볼 유리. 어, 유리로돼 가지고 깨지면 진짜 개 짜증나. 개 아, 제 예쁜데 깨진 것도 짜증나는데 깨지면 또막 조각조각 나서 막 사람 개열 받게. 죽기도 힘들고. 어. 치우기도 짱나고. 잘 보면 개아프 앞. 쓰레기야. 뭐야, 어, 드디어 봐요. 오염된 집회 수집하기 시작한 건가요? 그런가봐요. 이봐, 스토리를 보지 않고 다니다 보니까 감염자 하나 더가 뭐야? 어, 뭐야? 어, 뭐? 사람 던졌어. 이 새끼 사람 던졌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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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엄청 많아요. 털에다 뒤져라. 다시 주사갈 수 없다. 어디 또 있지? 위어 위위 위층. 예 예. 위, 위인가 보다. 와, 대옵이다발 쏘세요, 발. 오, shit! 아, 뜨거! 아, 또 엄청 많이 나오네, 또. 아, 뜨거, 뭐야, 뭐야, 뭐야. 뱅! 뱅뱅뱅! 하 와아 죽다넌 새끼들 오늘은 디비전만 합니다 오늘은 마운트 e 블레이드안 합니다 오늘은 함군님이 새벽 Taylor. 5시까지 이거 같이 해주기로 하셨기, 5시까지 5시까지 주기로 하셨기 때문에 destroys DNA. o v 맹맹2 0 0 That's right. Morning. Fire hazard detected. According to the schematics, there should be an emergency override up ahead. Yo, <웃음> <과감하게>. <웃음> Morning. Increased viral contagion detected. Bingo. That's got to be our virus-infected bills somewhere nearby. Keep an eye out, but just don't lick 'em. Wow, <laughs> 엄청 많네. Morning. Fire hazard detected. 아, 여기 이렇게 넓은 이유가 있을 거야. 여기 이렇게 넓은 이유가 있을 거야. 그냥 이렇게 지나가게 두지 않을 거야. 넓은 이유없고요 어, 한참 더 어. 아, 넓은 이유 있죠. 네. 오셔 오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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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들 계세요.

아, 부자, 이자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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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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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자노자노자노자노자노자 부자, 부 아. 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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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자칼 조심해. 야 유진! 내가 죽로 빠져 죽로 빠져! 아 어, 너무 많이 온다. 어, 음. 와씨 미쳤나? 뒤로 백백백백백이 상황에서 터렛을 잘못 설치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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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뭐야 진짜. 뭐야 오후 으악 없어 이 노랭이나 잡았고 어 빡공이 조심조심조심 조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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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And room temperature, no crispy edges. Crispy means heat, means off comes the contracts. Try not to get yourself killed in the process. Crispy agents aren't much use to us either. Oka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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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came> in there on <laughs> 템템템템템템템템템템1 0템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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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템0 0템1 1 0템1템1템1템1템1 아 왜요? 밀었어? 왜 밀었어? 저는 민족이 없습니다 왜 밀었어오오? 헤아 잘못 왔어요 잘못 왔습니다아 여기 아닙니까? 여기 아니다 거꾸로 왔습니다 거꾸로 아이 백화점인가 보네 그래. 우와 크리스마스 트이 이쁘다 적발 <laughs> 아또 있어 아아 이래 <laughs> 개이 신 게임 진짜. 이에요누랭이누랭이누랭이 코신스키. 노랭이, 노랭이. 어, 아나이 코신스키. 오케이 터뜨렸고요 맹. 온다. 어옆치이옆치기옆 옆에 뭐 있어요 옆에? 아, 야이씨. 안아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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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조심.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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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무슨 종이 마세요? 무슨? 이거야, 하면서. 아, 남은 탄약이 없다. 아, 안돼, 뜨거. <목소리> 어 우선 코드 신도카야부터 날려야 되겠다 이거. 상군님 여기 총알 네, 감사합니다. 아, 이 개. 아, 무라 아, 구 아, 라 아, 아, 뭐라. 아, 라 아, 뭐라. <laughs> <한구나>. 아, 뭐라. <laughs> 아, 라 <laughs> 아, 뭐라. 아, 라 아, 라 아, 뭐라. 아, 뭐라. 아, 라 뭐라. 어 뭐라. 아, 아, 라 아,

어, 불 붙은데 너, 제가 자, 있습니다 지금. 저긴 채 아무도 없어요. 좋은 사진 있어요. 지금 불 붙은데 제가 있거든요 거기. 예 고맙습니다. 그치, 감사 돌아가자. 감사합니다. 네 수류탄이 터질 것 같은데 약간 느낌. 이 어, 인칼령. 잘렸지. 그, 어, 야나발 그, 어, 돌아갔어 수류탄들. <돼> 천천히 천천히 하나씩 정리하면서 <laughs> <팔>. 갈게요. 발발 <laughs> <팔, 웃음> 돌아갔어 오른쪽 발. <laughs> <laughs> 오케이. 아, 그렇지 안봐. 엄마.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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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소년이여 신하가 되라 리 <laughs> 신하가... 신하가 되라. 감사합니다. 역시. 항구님. 역시 항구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어, 아, 깼나요? 근데 결국? 아, 아, 이 남았어. 위에 있이 이거. 이거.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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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개왔다하하하하하하하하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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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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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시체봐 개 징그러 어저 아이템 템 있다 템아이 아이템 초록템이템이템템녹템아새템아아저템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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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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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끝템 아이템 아끝났아 t 심 e dark, oh, Bepsi, t 이 e Kekun. 이 bought a l i t 저희는 입구가 없나봐요 어? 위에 아닙니까? 위에? 이게... 그... 입구 있는 애가... 아여깄 애가 있고 아닌 애가 있고 예 보시면은 근데 담넘어... 됩니다 위로 올라오시 담넘어가는 애로 가면은 여기 있어요 여기 담넘어가는 스타일은 이제 저희가 도망나오기가 힘듭니다 아... 어저 집으로 왔는데 그러면은 맵에서 저희한테 오면 됩니다. 아, 맞네요, 맞네요. 빠른 이동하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제, 제가 예, 예. 약을 잘못 먹었는지 갑자기 일로 와가지고요. 그립! 그립하러 그리, 그리 가겠습니다. 와, 무슨 보라색템은 랭크가 30이 돼야 돼? 어? 보라색템이 랭크 30?